안녕하세요. 역사돋보기입니다. 한국 민란의 역사 최종화 5부입니다. 마지막 영상에서는 조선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민란이었던, 어쩌면 한국사의 민란 하면 가장 먼저 언급되는 동학농민운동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19세기 근대사회로 넘어가는 역사에서 왜 그렇게 동학농민운동을 중요하게 강조하는지, 동학농민운동이 우리 역사에서 어떤 의의를 가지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동학이 무엇인지 말씀드려야겠죠. 동학은 서학이라 불리던 서양의 천주교에 대항하여 탄생한 우리나라의 토착 종교랍니다. 1860년 도학, 풍속학, 민간 종교 등에 통달했던 몰락 양반 출신의 최제우가 경북 일대에서 창시하였죠. 비록 동학은 서학을 배척한다는 명분을 내세웠지만 사람이 곧 하늘이다라는 명분으로 신분제를 타파한 공평한 세상, 그리고 후천 개벽 등의 사상에서는 천주교와 거의 동일했죠. 신분을 뛰어넘어 만인이 공평하다는 동학의 사상은 서학과는 달리 한국 토종 종교라는 이유로 별 거부감 없이 민중들 사이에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그러나 조선 정부는 동학 또한 성리학의 사상과 반한다며 사이비 종교를 규정하고 혹세무민의 죄로 1864년 최제우를 처형하죠. 최제우가 사형되자 그의 수제자였던 최시형이 동학의 2대 교주가 되어 한반도 남부와 중부 전체로 동학을 퍼뜨렸습니다. 임오군란, 갑신정변 등 조선이 개항한 이후로 서양 세력과 문물이 물밀듯 들어오면서 서양 세력에 대한 공포심 때문에라도 동학은 더 빠르게 퍼져나갔죠. 최시형은 그 많은 전국의 신도수를 전부 관리할 수가 없어서 포접제도를 도입했습니다. 포접제란 교주인 최시형은 충북 보은을 주요 본진으로 삼고 각 지역별로 접주를 두어 담당 지역의 신도를 관리하는 형태였죠. 그래서 접주들별로 같은 동학을 두고도 조금 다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최시형 등의 온건파는 동학을 오직 종교로만 간주했고, 강경파는 동학을 통해 민중들과 봉기를 일으켜 정치의식을 드러낼 수 있는 정치 이데올로기로 활용하려고 했습니다. 교주 최시형을 따르는 온건파 동학도들은 주로 최시형이 있는 충청북도 지역에 많이 분포하고 있었고, 강경파 동학도들은 전라북도에 주로 분포해 있어서 동학의 온건파를 북접, 강경파를 남접이라고도 불렀습니다. 강경파 남접의 리더는 서장옥이었지만 실질적으로 강경파를 지휘하는 자는 서장옥의 제자였던 전봉준이었죠. 전라도 정읍에는 고부라는 마을이 있었습니다. 고부 군수였던 조병갑이 말도 안 되는 수준으로 가름주구를 일삼자 고부의 민중들은 분노에 치를 떨었습니다. 이때 남접의 실질적 대장이었던 전봉준이 바로 정읍에 있었는데요. 전봉준은 탐관오리 조병갑을 몰아내자며 1894년 1월 농민 1천여 명을 데리고 무기고에서 무기를 접수하고는 관아를 습격해 점령합니다. 조병갑은 도망가고 이 사건이 동학농민운동의 시발점인 고부민란입니다. 조선에는 민란이 일어나면 이 민란 세력과 중재하여 민란을 더 이상 번지지 않도록 막는 안핵사라는 직책이 있었습니다. 고부 민란이 일어나자 조선의 조정은 이용태를 안핵사로 임명해 고부로 파견하였는데, 안핵사 이용태는 민란 세력과 중재하기는커녕 고부 사람들 자체가 문제라며 죄 없는 사람들까지 그냥 닥치는 대로 고문하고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전봉준은 김개남, 손화중 등 더 많은 접주들을 불러 모아 1894년 3월 고부 민란 때보다 4배에 달하는 4,000명으로 거병하니 이 사건이 백산봉기입니다. 전봉준은 그들의 동학군을 동학창의군이라고 불렀죠. 안핵사 이용태도 도주하였고 동학농민군은 고부를 넘어 부안, 고창, 태인, 금주 등을 장악했습니다. 동학농민운동 이전 조선시대 최대의 민란이었던 세도정치기의 임술농민봉기는 여러 지역에서 일어난 민란이기는 했지만 각 군현별로 파편적으로 일어난 민란이었을 뿐이었던 반면 동학농민운동은 동학군이라는 하나의 세력이 도 전체를 장악한 조선 역사상 단 한 번도 없었던 규모였죠. 민란이 도 단위로 퍼지자 전라도지사급에 해당하는 전라감사 김문현이 진압에 나섰으나 황토현 전투에서 오히려 동학군에게 패배합니다. 조정에서는 부랴부랴 진압군을 편성한 뒤 전라도로 보냈습니다. 홍계훈이 이끄는 관군은 독일제 소총과 미국제 야포 그리고 게틀링건까지 보유하고 있었지만 전라도 장성의 황룡촌 전투에서 또 동학군에게 패배했죠. 황토현 황룡촌 전투의 승리로 동학군의 사기는 하늘을 찔렀고 반대로 조선 관군의 사기는 뚝 떨어지자 당시 전라도지사 김문현은 전라도청이 있던 전주성을 버리고 중행량을 칩니다. 이렇게 전봉준의 동학군은 전주성에 무혈 입성합니다. 전주성에 도청이 있었다는 건 전주는 전라도의 핵심 도시였다는 것이고 이 전주성을 함락했다는 건 사실상 전라도 전체가 동학군에게 넘어갔다는 뜻이었죠. 조선 관군이 동학군을 전혀 진압하지 못하고 전라도 전체를 민란에게 빼앗겨버리자 조정은 난리가 납니다. 500년 역사상 도 전체를 민란 세력에게 빼앗긴 적은 없었거든요. 결국 고종과 명성황후는 최악의 선택을 하게 됩니다. 청나라에 진압 지원 요청을 내린 것이었는데 당연하게도 조정의 신하들 대부분은 외국군이 들어올 경우 그 국가에게 휘둘릴 수밖에 없다고 청나라의 지원 요청을 반대했습니다. 이때 고종과 명성황후의 총애를 받던 민영휘는 민란을 일으킨 백성들에게 국가가 무너지는 것보다 차라리 외국에게 휘둘리는 게 낫다며 고종을 설득했고 결국 청나라는 고종의 요청에 따라 1894년 5월 3,000명의 청나라군을 조선으로 파병했습니다. 그간 조선의 주도권을 두고 청나라와 경쟁하던 일본도 청나라군이 군대를 보내면 우리도 보내겠다며 8,000명의 일본군을 조선으로 파병했습니다. 청나라군은 전라도에 있던 동학군을 진압하겠다며 충남 아산에 상륙합니다. 그런데 일본군은 뜬금없이 인천 제물포에 상륙해버렸는데요. 일본 측의 돌발 행동에 동학농민군과 조선 정부가 모두 당황합니다. 서로가 원치 않는 상황이 일어나자 일본군의 철수를 위해 조선 정부와 동학농민군은 적절한 합의점을 봐 화약을 맺은 뒤 조선 정부는 동학군의 요구안을 수용해주는 대가로 동학군은 자체 해산하기로 합니다. 1894년 5월 8일 전봉준은 정부에서 파견한 홍계훈에게 동학군이 원하는 강화 내용 12가지 조건을 제시했고 홍계훈은 모두 받아들이기로 합니다. 이 12가지를 폐정개혁안이라고 하고 폐정개혁안이 조선 정부에게 수용된 이 사건을 전주화약이라고 하죠. 폐정개혁안 12가지란 첫째, 동학에 대한 불법화 조치를 철회한다. 둘째, 탐관오리를 철저하게 조사하여 척결한다. 셋째, 부정하게 부를 축재하고 돈을 남용하는 부호들을 처벌한다. 넷째, 불량한 유림과 양반들을 처리한다. 다섯째, 노비 문서를 불태워 신분제를 폐지한다. 여섯째, 천한 신분에 따른 차별을 없애도록 노력한다. 일곱 번째, 과부의 재혼을 허가한다. 여덟 번째, 쓰잘데기 없는 잡세금들 없앤다. 아홉 번째, 관리를 채용할 때는 지연 풍조를 없애도록 노력한다. 열 번째, 친일파들 모두 몰아내라. 열한 번째, 백성들에게 짊어진 채무 전부 다 없앤다. 열두 번째, 토지 제도를 개혁하여 모든 농민들에게 일정 양의 토지를 지급하여 소작농을 없앤다. 하나같이 파격적인 정치개혁들이죠. 모든 개혁안들이 그간 조선이라는 사회와 지배 이념을 지탱하던 봉건적 질서 혹은 그러한 질서 위에서 누적되어 오던 폐단들을 타파하는 내용들이었습니다. 이 12가지 개혁안을 이행하기 위해 정부는 정부대로 교정청이란 기구를 신설하고 동학군은 동학군대로 민간 백성들이 직접 개혁안을 실행할 수 있는 기구 집강소를 지방 곳곳에 약 50여 개를 세웁니다. 비로소 새로운 세상이 도래하는 거였죠. 고종과 조선의 조정은 제물포에 상륙한 일본군 측에 이제 민란이 모두 진압되었으니 본국으로 철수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명분이 사라진 일본군이었건만 일본군은 그대로 한양으로 진격해 무력으로 경복궁을 점령하고 고종과 명성황후를 납치했습니다. 그리고 조선의 조정이 동학군과 약속했던 교정청을 폐지해버렸고 친일 대신들을 위주로 내각을 형성한 뒤 일본이 조선의 근대화를 도와주겠다는 명분으로 개혁기구 군국기무처를 설치하고는 갑오개혁을 실시했습니다. 일본군의 일방적인 행위에 청나라에서는 더 많은 병력을 조선으로 파병했는데 청나라에서 조선으로 오던 청나라 군함을 일본군이 기습 공격하면서 청일전쟁이 발발했습니다. 일본에 의해 전주화약이 무효화되자 분노한 전봉준은 다시 동학군을 모아 제2차 동학농민운동을 일으켰습니다. 제2차 동학농민운동은 외세 세력과 싸우는 전투였던 만큼 1차 동학농민운동에는 참여하지 않았던 북접도 참여하기로 합니다. 북접의 손병희는 스승 최시형의 허락을 받아 전봉준의 남접과 합류하여 수도 한양으로 진격합니다. 이에 일본군이 직접 동학군 진압에 나섰고 충청도와 전라도에서 북상하던 동학군을 충청도 공주에서 막기로 합니다. 일본군은 조선관군과 차원이 달랐습니다. 1894년 10월에서 11월 공주의 우금치 전투에서 동학군은 일본군의 강력한 개틀링건에 일방적인 학살이나 다름없는 피해를 받으며 패배했습니다. 약 일주일간 40에서 50차례에 걸친 전투에서 4만의 동학군 중 3,000명만 살아서 도주합니다. 11월 27일 전봉준은 전주성으로 가기 위해 태인에서 마지막 항전을 벌였지만 무참히 패배했죠. 전봉준은 순창에 숨어 있었으나 부하의 배신으로 부하가 신고하여 전봉준은 체포되었고 사형 선고를 받아 교수형에 처해졌습니다. 동학농민운동은 왜 그렇게 그 정치적 역사적 의의를 높게 평가하는 것일까요? 단순히 규모가 컸던 민란이어서? 해답은 전주화약 당시 동학농민군이 요구했던 폐정개혁안에 있습니다. 비록 일본의 방해로 무산됐지만 전주화약은 한국 역사상 최초로 그리고 유일하게 민란을 일으킨 세력들이 정치적 개혁을 요구하고 조정이 그것을 받아들인 민란이었습니다. 세도 정치기 때의 민란이었던 임술농민 봉기 때는 요구하지 않았느냐고요? 개혁을 요구하긴 했지만 임술농민봉기는 각 지역별 산발적인 민란이었을 뿐 이 민란들을 아우르거나 통합된 목소리로 조정의 백성들의 필요를 요구하는 조직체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동학농민운동의 정치적 요구는 다른 민란과는 결정적인 차이가 있었습니다. 임술농민봉기 이후 박규수의 적극적인 건의로 철종은 삼정이정청을 만들었습니다. 당연하게도 안동 김씨가 장악하고 있던 삼정이정청이었기에 어떤 개혁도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삼정이정청은 세금 제도를 개혁하기 위한 목적이었습니다. 흥선대원군이 집권한 뒤 흥선대원군은 세금 제도를 파격적으로 개혁했습니다. 하지만 조선 민중들의 삶은 크게 바뀌지 않았습니다. 이후 급진개혁파들이 백성들의 삶을 개선해주겠다며 갑신정변을 일으켰으나 오히려 백성들의 환영을 받지 못했습니다. 일본과 협력했다는 것도 컸지만 갑신정변 당시 급진개혁파들의 개혁도 결국은 세금 제도를 개혁하자는 것이었습니다. 반면 동학농민군의 폐정개혁안은요? 세금 제도에 대한 내용도 있었지만 그들은 더 근본적인 토지제도 개혁을 요구했습니다. 농업경제였던 사회에서 세금은 결국 토지에서 비롯합니다. 토지제도 개혁이 없다면 세금 제도를 백날 개혁해봤자 원상태로 돌아오게 되는 법이죠. 조선 역사 500년이 그걸 증명하고요. 모든 농민들에게 토지를 지급해주어 소작농을 없애자는 개혁은 일본의 방해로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로부터 약 50년 뒤 대한민국의 이승만 정부는 농지개혁을 실시했고 끝내 동학농민군이 요구했던 토지제도 개혁은 이루어졌죠. 한국 민란사를 쭉 돌이켜보면서 여러분은 어떤 역사적 교훈을 배우셨나요? 그럼 역사 돋보기였습니다. 저희 역사 돋보기가 멤버십 가입을 시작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해주신 분들 덕분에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